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거 인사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제가. 네, 하실 때 오늘 이렇게 낯선 풍경을 봤습니다. 축복의 통로인데 표정들이 어, 별로 이렇게 아, 다시 한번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 옆에 사람들이랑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아, 축복의 통로면은 이렇게 밝아야 되는데, 예, 아침이라 새벽이라 그런 줄 알고 <laughs> 이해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아온 무리들에게 내가 생명의 떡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또 우리 오병이어 그러면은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원어 성경에 보면은 어, 떡보다는 정확한 의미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식으로 먹었던 빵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들이 주식으로 먹었던 빵, 우리식으로 바꾸면 밥이 되겠지요. 이 빵은 우리 몸에 들어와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그 빵은 우리의 살과 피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빵은, 밥은, 음식은 우리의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이 말씀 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의 생명, 생존을 유지하는 존재야, 너의 음식이야. 지금 이 말씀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존에 꼭 필요한 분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의 생명뿐만 아니라 육의 생명까지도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시는 유일하신 분이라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해야지요. 그 떡을 우리가 먹고 소화해야 우리 안에서 그 생명 활동이 왕성하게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또 순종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 영양을 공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한 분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야, 그러니까 나를 취해, 그 말씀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취함으로 그분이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을 힘껏 힘있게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취함으로 날마다 더 강건해지시고 더 나아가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을 나만 취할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칠월 칠일 날 맥추감사주일 하면서 총동원주일 하잖아요. 그러면 하, 그동안 함께 했지만 그 생명의 떡으로부터 좀 멀어진 분들 다시 그들을 초청하고, 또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 생명의 떡을 모르는 분들, 그들에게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그들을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그들의 필요를 돌봐주는 것, 이것이 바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한 성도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소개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사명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아멘. <clears throat> 아, 뒤에 또 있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이게 지금 잘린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비슷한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한 여인을 만나지요. 그리고 그 여인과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예수님과 만남 이후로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제 전도하러 가지요. 그러니까 마을로 막 내려갑니다. 그때 함께 왔던 제자들 뭐 했습니까? 음식이 없어서 음식을 찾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눴고요. 사마리아 여인이 이제 동네로 갔을 때 그쯤에서 이제 제자들이 음식을 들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예수님, 저희가 음식을 구해왔습니다. 함께 드시지요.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뭐지? 아까 그 여인이 먹을 걸 갖다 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양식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 예수님에게 있어서 참된 생명의 양식은, 참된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다시 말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식은 우리의 생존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양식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명, 그 사명을 위해 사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따지고 그 이유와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한 것이며, 이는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요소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살아가는 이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고 산다면 나는 존재 이유가 없어. 나는 이 땅에 온 이유가 없어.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양식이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야. 내가 만약에 그 일을 이루지 못한다면, 아버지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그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나는 사는 게 아니야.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항상, 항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단순히 생명으로 존재하는 인생은 어려움 가운데 이유를 따집니다. 상황 때문에, 형편 때문에, 조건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성도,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구하고 그 뜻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은 똑같은 상황에서 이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일이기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거야. 이 상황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가는, 만들어가는 작업이야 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심을 믿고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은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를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떡을 취한 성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라 살기를 힘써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은 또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처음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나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 위해서 왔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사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셨던 것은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지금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어렸을 때 정말 정말 많이 외웠던 거, 노래로 불렀던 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뭐 막 많이 했죠. 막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막 이런 거 막 하고, 그러고 막 요한복음 막 삼 장 십육 절 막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우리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심판 때문이 아니랍니다. 우리를 판단하고 우리를 지옥에 보내시기 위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심판으로 오셨다 그러면 두려워해야죠. 무서워해야죠. 나는 어떻게 심판에 이렇게 지옥에 안 떨어질까? 두렵고 떨림이 있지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 무엇이라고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는 그 뜻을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하십니다. 생명의 떡을 취한 우리는 그 구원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친히 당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떡을 취할 때, 우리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할 때 그 떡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로 바꾸어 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떡은 우리를 새롭게 우리의 살과 우리의 피를 재구성해 나갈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함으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루하루를 힘있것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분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의 뜻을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증거하고 나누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분을 취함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누리시고 또한 나누시는 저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